네, 안녕하세요. 쎄시봉 연출한 김현석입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재밌게 보셨으면 꼭 주위 분들에게 좋은 말씀 많이 많이 전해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근태 역의 정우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개봉 전에 참 저도 두근두근 많이 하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작품인데 이렇게 직접 표를 끊으시고 자리에 앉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보시고 나서 많은 영화들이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퍼펙트하고 완벽한 영화도 뭐 있긴 하겠지만 각자 개인차마다 조금씩 느낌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크게 이상한 점이 없었다면 주변 분들께 <laughs> 유통을 좀 잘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러면 또 좋은 연기로 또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단 역을 맡은 진구입니다. 네, 아주 이렇게 꽉 채워준 여러분들에게 이게 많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과는 다르게 남녀노소가 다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굉장히 감사드리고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. 저는 영화 다들 보셨죠? 네, 감사드리고요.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영화만큼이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민자영 역을 맡은 한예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토요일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주변에 좋은 소문 좀 부탁드릴게요. 이제 곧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송장씨 선생님의 젊은 시절을 맡은 신배우 조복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정말 토요일이고 날씨도 좀 쌀쌀한데 따뜻한 영화 보고 따뜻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해 봅니다. 아무쪼록 감사드리고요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여러분들 감사의 뜻으로 간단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선물 좀 나눠드릴게요. 저희 영화 음악이 되게 좋았다는 말씀들이 많아서 저희가 OST를 제작을 했고요. 그 OST 앨범과 그리고 홍보용 자료 저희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감독님부터.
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오늘 사진 많이 찍으셨는데 이 찍으신 사진들은 개인적으로만 가지고 계시지 마시고 인터넷에 뭐 이렇게 올려주셔도 전혀 무방하니까요. 마음껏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차렷, 경례!